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풍성하게 예쁜 베란다 다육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분지를 잘해서 풍성하게 하는 법, 그리고 또 줄기 적심해서 풍성하게 하는 법, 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예, 먼저 우리 집 베란다에 풍성하게 예쁜 다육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는 릴리패드죠. 예, 릴리패드가 얼굴수가 많고, 그리고 저기 어, 뿌리 쪽에서도 자구들이, 어린 자구들이 많이 달렸죠. 예, 요렇게 풍성한 자구를 어, 많이 달아주는 아이들이 예쁘죠. 예, 그리고 저렇게 자구가 나오면은 저 자구들이 마르지 않게 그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어, 얼굴이 작아지진 않겠죠. 예, 그래서 여름에 저 어린 자구들이 어, 자꾸 말라서 죽으려고 해서 제가 신경이 쓰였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살짝 물을 주고 어, 자구들 관리를 예, 그렇게 해 주었네요. 예, 릴리패드, 그리고 나나우쿠미니, 예, 요 아이도 얼굴이 풍성하죠. 예, 요 아이도 아, 머리수가 이십이 두 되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어, 한몸 자연군생인 아이들이 줄기가 어, 짱짱하고 강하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농원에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얼굴이 풍성한 다육이 구매하실 때 줄기를 꼭 확인하셔서 적심했는 아이인지 아니면은 원래 자연군생으로 분지를 해서 풍성해진 아이인지, 예, 그런 거를 유심하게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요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들은 줄기가 아주 여리고 가는지, 예, 그런 거를 잘 살피셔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나나우쿠미도 풍성하고, 그리고 예, 러블리 로즈죠. 예, 러블리 로즈도 어, 요 러블리 로즈는 한몸 자연군생을 찾아보기 어렵죠. 예, 그래서 저도 찾다가 찾다가 안 돼서 예, 요렇게 어, 합식을 해 주었죠. 예, 요렇게 일 두씩, 예, 오 두로 요렇게 합식을 해 주었네요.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대비인데 아래쪽에 자구들이 굉장히 많죠. 예, 요 아이 제가 농원에서 데리고 올 때 엄마 얼굴이 너무 안 예뻤답니다. 예, 색감도 아주 칙칙하고 그랬는데 제가 요 아이를 오천 원에 데리고 왔는데 왜 데리고 왔나 하면 아래쪽에 자구들이, 어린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어린 자구들을 안 죽이고 제대로 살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예, 제가 요 아이를 아까워서 데리고 왔는데 예, 어린 자구들이 올여름에도 잘 버텨주고 예, 요렇게 예쁜 색감을 예, 나타내주고 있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렇게 풍성한 자구가 있는 아이들을 잘 어, 고래 선택하셔서 요렇게 데리고 오시면은 베란다가 좀 풍성한 아이들이 많겠죠. 예, 아무래도 베란다에서는 뿌리에서 자구가 하나씩 나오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집에도 창이나 요런 아이들 자구 달아내는 거를 한 번도 못 보았답니다. 예, 아무래도 어, 노숙하는 예, 그리대 다육이나 옥상 다육이, 농원 하우스나 예, 그런 어, 환경하고 다르니까 더 힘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베란다 다육이 키우시는 이웃님께서는 요렇게 또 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는 아이들 위주로 또 데리고 오셔도 괜찮겠죠. 예, 소인제금 요 아이도 아주 풍성하죠. 예, 요렇게 풍성한 아이로 데리고 오셨다면은 그 아이 얼굴이 소멸되지 않게 예, 그 물 주는 시기를 잘 맞추어서 주시면은 계속 풍성하게 예, 잘 키울 수가 있겠죠. 예, 메비나금, 예, 요 아이도 풍성한 아이죠. 예, 요 아이도 풍성하고 예쁘고 아보카도 크림, 예, 요 아이도 예, 나름 괜찮죠. 그리고 헤라, 헤라도 한 육 두 이상 되죠. 예, 요 아이 처음에 어, 자구가 조그만 자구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여름에 다 소멸되었답니다. 예, 요렇게 또 그 어린 자구를 또 살리려고 또 물주기를 하다 보면 여름에 또 큰 아이까지 물러서 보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어린 자구들은 또 그렇게 어, 또 이 포기를 하고 예, 무름이 안 생기도록 예, 물 주기를 단수를 하셔야 되겠죠. 예, 그거는 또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헤라도 예, 풍성하고 예, 블루엘프 예, 요 아이도 풍성하죠. 예, 춘맹, 예, 춘맹도 예, 풍성하네요. 예, 춘맹. 그리고 원종 엘레강스, 예, 요 아이도 풍성해 보이네요. 예, 그리고 수, 예, 우리 이웃님께서 하울시아 아이들은 풍성한 아이들이 많죠. 예, 요런 아이들은 얼굴술 많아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얼굴 휴밀리스죠. 예, 요렇게 요 아이는 얼굴수가 굉장히 더 많았었는데 어, 여름에 힘들어서 줄기 해체가 다 되어버린 아이죠. 예, 요렇게 얼굴수가 너무 많아서 어, 그 아이가 줄기가 해체되는 경우도 참 많답니다. 예, 그래서 어, 요 나나우쿠미니처럼 줄기가 아주 짱짱하면은 줄기 해체되는 경우가 잘 없는데 휴밀리스는 조금 줄기가 여리여리하고 약했어요. 예, 그런 다육이를 어, 잘 어, 살펴보시고 어, 관리해 주시고 또 그런 아이 또 구매하시고 그렇게 하셔야겠죠. 예, 아무래도 얼굴 수가 많은 다육이는 조금 약하답니다. 예, 제가 키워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산타루이스 요 아이도, 어, 요 아이는, 어, 목대가 짱짱했었는데, 예, 제가 분갈이를 너무 늦게 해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름에 탈이 났었는데, 어, 할 수 없어서 요렇게 또 줄기 해체해서, 예, 요렇게 심어 주어서 또 풍성하게 만들면 되겠죠. 예, 마룬힐, 예, 요 아이도, 예, 조금 풍성하죠. 예, 요 아이도, 예, 풍성하네요. 예, 원종 자라고사, 예, 요 아이도, 어, 나름, 어, 일 두보다 사 두니까 좀 풍성하죠. 예, 요 아이도 핑크루비, 예, 요 아이도 풍성한데, 어, 우리 이웃님께서 요런 풍성한 아이들 보실 때 항상, 예, 적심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기 적심 자국이 보이시죠? 예, 저는 요 아이, 어, 미처 못 봐서 적심인지 몰랐는데 아무래도 적심으로 나오는 요런 아이들은, 어, 조금 웃자람이 더 심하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얼굴 많은 아이는 중간 목대에 꼭 적심 자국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그런 거 잘 판단하셔서, 예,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풍성한 아이가, 아, 요 신데렐라가 많이 풍성했죠. 예, 요 아이가 분지를 잘해서 풍성하게, 예, 됐는 아이죠. 예, 요 아이가 지금 삼 두로 분지되고 있죠. 삼 두, 여기는 이 두로 이렇게 분지되고 있는데, 요렇게 분지를 잘해서, 어, 풍성하게 하는 법에는, 어, 영양제를 좀 챙겨주시고 분갈이를 해주시는 그때에 요 아이가 분지가 요렇게 자라네요. 예, 요 아이 영양제도 챙겨주고, 예, 분갈이도 해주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우리 집 아이는 분지를 잘 안 해요 이러시는 분께서는 영양제를, 어, 좀 챙겨주시면은 분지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파스텔, 예, 요 아이도 풍성한 아이죠. 예, 요 아이도 아주 풍성해 보이고, 그리고 하리노사, 예, 요 아이 제가 어제 물 주었는데, 어, 풍성하죠. 예, 목대도 굵고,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이 두로 분지하려고 그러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풍성한 다육이로 어, 원하실 때 어, 그 아이를 분갈이 해주거나 예, 제가 영양제를 주면은 어, 좀 어, 번식을 예, 잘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가을 들어서 제가 분갈이 해주고 예, 요렇게 분지하려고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분지 좀 잘하게 하고 싶으면은 영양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저희 집 베란다에도 어, 영양이 좀 많이 없잖아요. 아무래도 옷 자란다고 어, 상토 성분을 조금 넣고 마사 비율을 높이다 보니까 어, 영양이 잘 없기 때문에 영양제를 그렇게 챙겨주시면은 예, 요렇게 분지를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풍성한 아이가 예, 녹기란, 예, 녹기란도 나름 풍성해 보이는 아이죠. 예, 녹기란 한 오천 원 포트 하나 사시면은 아이 요렇게 요 아이는 자구를 하나씩 잘 달아내는 것 같아요. 예, 요런 아이도 어, 풍성한 다육이로 키우시면 좋겠죠. 예, 아메치스도 예, 요렇게 조금 풍성하죠. 그리고 퓨베센스, 예, 요 아이도 조금 풍성한 다육이에 속하죠. 예, 요 아이는 어, 저도 모르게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자구들이 조금 조금씩 나서 요렇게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 예, 맞죠? 예, 정난 요 아이도 어, 지금 속자구가 저렇게 잘 나오, 나오죠. 예, 요 아이도 좀 풍성한 것 같아요. 그리고 미파, 예, 미파도 요 아이도 예, 조금 풍성하죠. 예, 미, 요 아이는 꽃을 아주 잘 피워주는 예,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예, 트럼펫 핑키, 예, 요 아이도 또 분지를 해서 이렇게 삼두로 어, 조금 더 자라면은 아주 화분 가득하게 예, 풍성하게 되겠죠. 예, 요렇게 되고 파랑새도 예, 요렇게 좀 수북한 한 사두만 되어도 어, 좀 풍성해 보이죠. 예, 요렇게 외두로 키워도 예쁘지만은 요렇게 사두 이상일 때에는 풍성하게 보여서 더 예쁘게 보이는데 어, 우리 이웃님들께서 풍성하게 보이긴 하나 어, 일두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머릿수가 많으면은 이 조금 어, 한 아이가 조금 안 좋으면은 그 옆에 줄기도 다 어, 영향이 가겠죠. 예, 그렇긴 하나 또 풍성하게 보이는 거, 예뻐, 예뻐 보이는 거는 풍성한 얼굴이 더 예쁘니까 어, 더 나은데 어, 키우기는 일두짜리 예, 요런 아이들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라조야 요 아이도 예, 풍성한 다육이죠. 예, 매직젠 골드도 어, 합식해서 풍성하게 보이죠. 예, 요렇게 또 분지 못하거나 예, 요런 아이들은 또 합식해서 예, 요렇게 풍, 풍성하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예, 그리고 또 풍성하게 보이게, 어, 하기 위해서, 어, 적심하는 방법, 예, 줄기 적심해서 풍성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저는 요 아이, 어, 우리 이웃님께서 줄기 적심하실 때 너무 오래 묵은 아이는 이 자구들이 많이 안 나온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요 용올이 십일 년 된 아이죠. 예, 십일 년 된 아이인데 어느 날 갑자기, 어, 적심해서, 어, 한 사, 오두가 나오길 바라고 적심을 했는데, 예, 또 요렇게 일 두밖에 안 나왔죠. 예, 요렇게, 어, 오래 묵은 줄기, 예, 나무 색깔 요렇게 나는 줄기에는 이 자구들이 잘 안 나오니까 우리 이웃님께서, 어, 신경 쓰셔서 요런 아이들은, 어, 적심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적심하는 경우는 줄기가 초록색인 아이들 있죠. 예, 그런 아이들 적심을 하거나 순따기를 하면은 이 자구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예, 그런 아이가, 어, 저기 까라솔인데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흑사 요 아이는 줄기하고 적심하고 그런, 그런 거 안 하고 자연군생으로 요렇게, 어, 풍성하게 된 아이죠. 예, 흑사. 홍포도, 예, 요 아이 지금 색감이 아주 예쁘죠. 예, 요 아이도, 어, 육두로, 예, 풍성한 다육이에 속하죠. 예, 치설성 옆에 아이도 풍성하네요. 예, 파피스 로즈 철화, 예, 요 아이도 풍성하죠. 예, 철화는 좀 다 풍성한 편에 속하죠. 멘도사, 예, 요 아이도 풍성한 다육이네요. 그리고 창군생, 예, 요 아이도 풍성해 보이죠. 예, 예쁩니다. 그리고 루비앤 네크리스, 요 아이도 풍성한 다육이죠. 예, 요 아이도 풍성하고, 예, 노경, 예, 노경 요 아이도, 예, 풍성해 보이네요. 자보금 군생, 예, 요 아이도 풍성하죠. 요 아이도 풍성하고, 아, 그리고 청우역변경인데, 어, 요 아이가, 어, 이 년 전에 아주 폭염일 때, 어, 십일 년 된 아이죠. 예, 뿌리가 안 좋아서 줄기 해체 다 해서 적심해서, 예, 요렇게 심어 주었는데, 처음에는 요 자구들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어, 제가, 어, 줄기 적심해서 풍성하게 만든 방법이랑 아니면은 분지나 자구를 잘 달아내서 풍성하게 만드는 법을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예, 요 아이는 자구를 나오게 해서 요렇게 요나마 또 풍성하게 되었죠. 예, 요 아이가, 어, 여기 영양제를 하나를 딱 주고 어, 그 영양제가 조금 큰 사이즈였는데 그 영양제를 하나 딱 주고 한 한두 달 후에 요렇게 자구들이 나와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요렇게 어, 슬렁한 요, 요런 다육이들 위주로 자구를 원하실 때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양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영양제를 또 주신다거나, 예, 그렇게 하시면은 요 아이가 요 자구가 없었으면은 아주 보기 싫었겠죠. 예, 그래서 요 아이 영양제 주고 나서 요렇게 자구가 나왔답니다. 예, 요렇게 또 자구를 어, 나오게 해서 풍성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죠. 예, 그리고 또 프릴. 요 아이는 원목대에서 예, 적심을 해서 한 육 두 정도가 나왔는데 아무래도 굵은, 어, 목대가 굵은, 예, 그런 아이를 적심하면은 적심 자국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줄기가 이렇게, 어, 자꾸 웃자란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웃자라서 안 되겠다 싶어서 줄기 해체를 다 해서 요렇게, 어, 심어준 아이죠. 예, 요렇게, 어, 또 줄기 적심해서 얼굴수를 좀 많게 해서 그 아이가, 어, 계속 줄기가 너무 길어서 안 좋다면은 또 그렇게 또 줄기 해체를 해서 요렇게 또 적심해, 어, 요렇게 삽목 한목에 합식해줘도 괜찮겠죠. 예, 요렇게 또, 어, 줄기 적심했는 아이, 풍성하게 합식했는 아이도 있고, 그리고 방울복랑, 예, 요 아이는 원자연군생이죠. 예, 방울복랑이 물을 보랏빛으로 들어주면 참 예쁠 텐데, 어, 요 아이는 아주 강한 햇빛을 보여야 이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나름, 어, 방울복랑 풍성해서 우리 이웃님들 많이 좋아들 하시죠. 예, 춘맹 백금인데 요 아이도 제가 적심하고, 어, 또 순따기 했는 아이는 순따기 해서, 예, 요렇게 또 소복한 수형으로 만들었답니다. 예, 처음에는 요 아이 몇 줄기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조금, 어, 웃자란 아이 적심해서, 예, 옆자리에 삽목해주고, 예, 요렇게 또 만들었네요. 예, 그리고 또 소복한, 아, 요 아이 축전이죠. 예, 축전 요런 아이들은 다 분지를 잘해서 풍성하게 된 아이죠. 예, 요 아이 처음에 오 두였었는데, 예, 요렇게 분지를 두 번 했던 것 같아요. 예, 두 번 해서 이렇게 얼굴수가 많아졌죠. 예, 우리 이웃님들께서 분지해서 재미있게 키우고 싶으실 때에는 요런 코너들 있죠. 예, 코너들을 하면은 분지를 잘해서 아주 재미가 있답니다. 예, 맞죠? 예, 요 아이는 분지를 잘해서, 어, 풍성해진 아이죠.
그리고 요 아이는 시트리나인데, 어, 요 아이는 철화였던 아이가 풀려서 얼굴이 또 이렇게 풍성하게 되었죠. 예, 철화가 풀려서, 어, 요렇게 얼굴이 된 아이들이 참 예쁘죠. 예, 요 아이는 철화였던 아이가 풀려서 요렇게 얼굴이 풍성해졌네요. 예, 발레리나, 예, 요 아이는 원래부터 요렇게 얼굴수가 많은 아이죠. 그리고 벤바디스 요 아이는 이 원래 제가 데리고 요 아이 데리고 올 때는 삼 두밖에 없었어요. 예, 삼 두밖에 없었는데 어느 날 분갈이 하려고 보니까 속에서 자구들이 한 일곱 개, 여덟 개, 예, 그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벤바디스 요 아이는 한번 구입하시면 이 자구들 생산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이렇게 얼굴이 풍성하게 되었죠. 예, 옵투샤는 예, 어, 하울시아 아까 수처럼 얼굴이 풍성한 아이죠. 요 아이도 풍성하고, 예, 화이트 그린이, 예, 요 아이도 분지를, 어, 잘해서 풍성해졌죠. 그리고 풍성해진 아이가 예, 브레비폴리아, 예, 요런 아이들도 풍성한 다육이죠. 선버스트 철화, 예, 요 아이도, 어, 많이 풍성해졌는데, 아, 물을 한번 더 줘야 될 것 같네요. 예, 수연, 예, 요 아이들도 예, 얼굴이 풍성한 다육이죠. 예, 지금, 어, 많이 예뻐졌죠. 여름에 아주 푸르딩딩 했는데. 예, 그리고 비올라센스 요 아이도 예, 십일 년 된 아이 머리 일 두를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지금 사 두가 되었죠. 예, 요 아이가, 어, 이 두로 분지하고 있죠. 예, 요렇게, 어, 세월이 지나면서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오래, 어, 조금씩 그렇게 분지하는 아이들이, 어, 줄기가 짱짱하고, 어, 안 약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분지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영양제를 주시잖아요. 영양제를 한번 주셨으면은, 어, 그 다음 일 년 동안에는 주지 마시고 한 번만 그렇게 주셨다가, 어, 이 연거푸 계절 밝기 때마다 주지 마시고 일 년에 한 번씩만 주시면은 그 아이가 짱짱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너무 많이 주니까, 어, 그 아이가 분지를 너무 급하게, 예, 어, 너무 속성으로 하는지라 이 약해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걸, 어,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라울, 예, 요 아이도 풍성한 다육이죠. 요, 아, 까라솔 요 있네요. 예, 요 아이가 이천 원짜리 어린 아이 데리고 와서, 예, 여기, 예, 여기 적심하고, 어, 아, 요 아이는 순따기를 했어요. 예, 순따기를 하시면은 이, 이 적심에 있는 자국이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순따기 하면은 자구들이 아주 많이 나온답니다. 예, 여러, 그렇게 해서 요 아이가 소복한 수형이 되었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주 줄기가 어, 이 나무처럼 되는 그렇게 어, 달구어진 어, 줄기는 적심하면은 자구들이 많이 안 나온답니다. 예, 요렇게 어, 초록색인 줄기 있죠. 예, 그런 어, 줄기를 적심하시면은, 적심이나 순따기 하시면은 이 자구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예, 그리고 또 소복한 아이가 예, 홍영 에그린원, 예, 요 아이도 예, 풍성한 다육이죠. 예, 풍성한 다육이, 예, 호비 땅인 예, 요 아이도 자구가 참 많죠. 요 아이도 소복하고, 예, 조기 휘성, 예, 십일 년 된 휘성이죠. 예, 저 아이도 풍성한 다육이에 속하죠. 예, 그리고 또 줄기 적심해서 어, 얼굴 요 빛이 우리 되죠. 예, 줄기 적심해서 풍성하게 만들려고, 예, 요렇게 아무래도 제가 어, 굵은 목대는 하면은 안 예쁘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데 저, 제가 요 아이를 적심을 안 하려고 그렇게 어, 했는데 할 수 없어서 너무 웃자라서 요렇게 적심을 했었죠. 예, 그래도 다행히 저기 아래쪽 뒤쪽 합해서 어, 오두나 나와 주었기 때문에 어, 저 아이가 짱짱하게 조금 자란다면은 어, 나중에 좀 풍성하게 보이겠죠. 예, 요렇게 풍성한 다육이, 예, 요 아메치스도 조금 풍성한 다육이죠. 예, 요 아이 조금 여름에 많이 웃자랐는데 가을에 많이 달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예, 칼라 염자죠. 예, 칼라 염자도 제가 예, 봄에 적심을 여기하고 여기 많이 해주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요렇게 소복하게 되었죠. 예, 물만 빨갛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께서 어, 요 아이, 예, 루비에 있는, 그래서 요 아이도 소복하게 됐죠. 어, 소복하게 풍성하게 그렇게 다육이를 어, 만들고 싶으시면은 어, 분지를 잘해서 풍성하게 하고 싶다면은 아무래도 영양을 예, 조금 챙겨 주시는 게 좋고, 어, 아니면은 어린 아이들 데리고 오셨을 때는 어, 순딱이나 적심해서 어, 또 그렇게 자구들 많이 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풍성한 다육이 예, 그렇게 원하실 때는 어, 그렇게 아이들 상태에 따라서 줄기 적심하시든지 순따기 하시든지 아니면은 분지를 잘하게 영양을 잘 챙겨 주신다든지, 예, 그렇게 하시면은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풍성한 다육이도 한번 조금 보여드리고, 예, 고기 어, 풍성하게 되는 예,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